자, 16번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원 C가 있어. 근데 원 C의 중심을 보니까 A, A야. Y는 X 위에 있는 어떤 점이네. 자, 그래서 Y는 X를 그어주고 여기 원의 중심에다가 A, A라고 좀 써볼게. 자, 그 다음에 반지름은 루트 10이다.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반지름이 루트 10이니까 y는 kx와 거리가 루트 10이 되겠네. 그 다음에 원 C의 중심과 y는 2x 사이의 거리가 또 루트 5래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도 연결하고 여기서 여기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그게 루트 5다. 지금 이 말인데, 근데 얘가 반지름이 루트 10이잖아. 그리고 이게 수직이고, 그러면 잘 보면 이게 1대 루트 2야. 그러면 이게 1대 1대 루트 2인 걸 알 수 있어. 사실 이 비율 관계를 모르더라도 그냥 루트 10이고 루트 5니까 피타고라스 써서 그럼 이것도 루트 5네? 그럼 길이가 같네? 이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? 이제 이런 거 찾아도 괜찮지. 자, 그러면은 45도로 점각으로 표현을 하면, 그럼 여기도 점각, 여기도 점각. 그 다음에 그러면 이쪽도 점각, 여기도 점각. 왜냐하면 이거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자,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되겠네. 근데 그러면 여기서 구하라는 건 k인데 이 k 어떻게 구할 거냐? 자, 숫자들이 어디에 많이 주어졌냐면 y는 2x, 이게 숫자지. 그 다음에 루트 10 이런 게 숫자야. 그래서 y는 2x로부터의 정보가 사실은 숫자로는 많이 주어졌어. 근데 원중심 모르지. 그 다음에 여기 기울기 모르지. 사실은 원중심을 알아야 그러면 아, 이 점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루트 10이다를 이용해서 k 값을 구해낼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원중심은 어디에서 알아낼 거냐? Y는 2x로부터의 거리가 루트 5다 라는 걸 통해서 알아내는 거지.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두 번 쓰면은 나오기는 할 거거든. 근데 조금 다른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볼게. 좌표 평면은 x축이랑 y축이 아주 중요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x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잖아. 그러면 굉장히 쉽게 여러 가지를 알아낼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. 지금 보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2잖아. 그러면 여기에서 직교하는 이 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일 거야. 맞지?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게 x가 2 갈 때 y가 1 내려온다 라는 거니까 그러면 2대 1이어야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 짧은 길이를 k라 놓고 긴 길이를 2k라 놓을 수 있어. 근데 그러면 이게 1대 2면 여기 비율이 루트 5야. 그러니까 1대 2대 루트 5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지금 이 길이가 루트 5야. 그러면 k라고 사실 길이를 모르니까 변수로 잡았었지만 k가 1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이 짧은 길이가 1이고 여기 긴 길이가 2다 라는 걸 알게 되니까 그러면 여기 점좌표는 원의 중심으로부터 x값은 2 작아지고 a-2, 그 다음에 y값은 1 커지지, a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a-2, a 플러스 1이 y는 2x 위의 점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그러면 a 플러스 1은 2a 마이너스 4 이거를 만족해야 되는 거지. 그러면 a 하나 없애주고 4 넘어가면 5는 a 이렇게 되니까 자, 얘가 결국은 5,5였다 라는 거를 알게 되는 거지. 그러고 나면 이쪽에서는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써도 될 것 같거든. 자, kx-y는 0, 그 다음에 5,5까지의 거리가 루트 10이니까 k제곱 플러스 1 루트, 그 다음에 5,5 집어넣으면 5k-5는 루트 10 이렇게 되는 거지. 위에는 절대값. 근데 여기서도 보면 k가 자, 이게 y는 x잖아. 기울기 1이란 말이야. k는 1보다 작은 값이야. 그러면 5k-5는 k가 1보다 작으니까 이게 아, 음수구나. 이런 거 사실 알 수 있어. 근데 요거는 그냥 제곱을 또 해보자. 그러면은 자, 분모 제곱하면 k제곱 플러스 1 분의, 그 다음에 분자는 5를 밖으로 빼놓고 제곱할게. 그러면 5는 25가 될 거고 얘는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제곱한 게 10이야. 그럼 5를 약분하면 자, 이쪽에 2 이렇게 남겠지. 그러면 정리 좀 해주면 5k제곱 마이너스 10k 플러스 5는 2k제곱 플러스 2가 되고 좌변으로 싹 몰아서 정리하면 3k제곱 마이너스 10k 플러스 3은 0이고 그러면 3, 1, 1, 3에 둘 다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. 그러면 k는 3분의 1 그리고 3 이렇게 나오니까 3분의 1이 답이 되겠다.